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혜진 PD는 최근 TV조선에서 빈예서와 어머니의 5년 전 이별 사연을 회고하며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다. 그녀의 말 나는 당신 같은 엄마를 본 적이 없어요. 단순한 경고가 아니다. 이는 가족의 새로운 의미를 조명하고 부모로서의 책임을 되새기게 하는 강력한 외침입니다. 그 말 뒤에는 빈예서와 어머니가 겪었던 가슴 아픈 이별 사연이 숨어있다. 5년 전 빈예서의 어머니는 아무런 예고도 없이 떠났다. 당시 10살이었던 빈예서에게 이별은 세상의 복잡함을 이해하기에는 너무 이른 충격이었다. 엄마가 잠깐 자리를 비울게라는 말은 그저 공허한 약속에 불과했다. 엄마는 빈예서를 할머니와 양아버지에게 맡기고 사라졌다. 그 상처는 어린 빈예서의 마음 속에 깊이 새겨졌다. 양아버지는 빈예서를 친딸처럼 아끼고 사랑하지만 어머니의 부재로 인한 공허함은 쉽게 채워지지 않는다. 빈예서는 5년 동안 할머니, 양아버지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야 했다. 최선을 다했지만 어머니의 부재는 여전히 빈예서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다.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양아버지의 헌신적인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엄마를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리곤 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상처는 아물어갔지만 어머니를 향한 이빈예서의 그리움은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었다. 서혜진 PD는 TV조선 프로그램을 통해 빈예서와 가족들의 사연을 조명하며 부모의 책임과 역할에 대해 엄중히 경고했다. 나는 당신 같은 엄마를 본 적이 없습니다라는 말은 단순한 비판 그 이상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부모의 역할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메시지다. 서혜진 PD는 빈예서 어머니가 딸에게 남긴 상처가 개인의 고통뿐 아니라 가족 전체에게도 영향을 미쳤다고 강력히 지적했다. 빈예서 어머니가 떠난 이유는 여전히 미스터리다. 다양한 추측이 있지만 그녀의 결정은 빈예서와 가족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시간이 지날수록 빈예서는 엄마의 부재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아이에게는 너무 힘든 일이었다. 어머니에 대한 갈망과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고 빈예서는 그 마음을 가슴 깊이 간직하며 자랐다. 어머니의 선택에 대한 명쾌한 답을 찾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빈예서는 스스로를 위로하며 새로운 삶을 살았다. TV조선의 프로그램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갈등과 상처를 심도 있게 탐구한다. 서혜진 PD는 이 이야기를 통해 단순히 자녀를 돌보는 것 이상의 역할이 부모의 역할임을 강조한다.
부모가 자녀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깊고 넓으며, 그들이 초래하는 갈등과 상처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빈예서는 5년 동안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자랐다. 엄마가 돌아오면 빈예서가 따뜻하게 맞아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나 동시에 엄마의 부재로 인한 고통과 상처가 재발될 가능성도 높다. 이번 만남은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지만 과거의 상처가 다시 열릴 위험도 있다. 빈예서 어머니가 돌아온다면 단순한 재회가 아닌 치유와 화해의 시간이 될 것이다. 어머니의 죽음으로 남겨진 상처는 쉽게 치유될 수 없는 깊은 고통입니다. 그럼에도 빈예서는 여전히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버리지 않았다. 그녀의 사과와 진심 어린 노력이 없었다면 이 회복의 여정은 시작조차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번 재회는 감동적이지만 갈등과 오해를 풀기 위한 양측의 강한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다. 빈예서 어머니에 대한 서혜진 PD의 경고가 대중의 관심을 끌며 화제가 됐다. 이는 비판일 뿐만 아니라 부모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무거운 메시지를 담고 있다. 대중과 동료들로부터 빈예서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지만 가족 문제도 대중의 관심을 피할 수는 없다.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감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매력적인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팬들의 마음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특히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주목을 받았다. 이번 프로그램은 박지현의 재능을 선보일 뿐만 아니라 가요계 내에서의 입지를 확인하고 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이다. 그런데 미스터 로또가 갑자기 방송을 중단해 모든 것을 뒤흔들었다. 팬들은 TV조선의 결정에 충격과 실망을 감추지 못하며 SNS를 통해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 이로 인해 빈예서의 경영은 갑자기 위기에 빠졌고 대중은 그녀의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했다. 빈예서 팬들은 이번 위기가 그를 더 강하게 만들 것이라고 믿고 있다. 그는 단순히 무대에 서는 것뿐만 아니라 팬미팅, 자선활동, 프로모션 이벤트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다. 빈예서는 가요계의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계속해서 빛났다. 빈예서의 음악은 감성적이면서도 섬세한 연주 스타일로 한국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관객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어 매 공연마다 관객의 환호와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이 모든 사랑을 바탕으로 그는 앞으로 더 많은 히트곡을 발표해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미스터에서의 그녀의 공연. 빈예서에게 로또는 단순히 TV에 출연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과 전문가 모두로부터 실력을 인정받았고 무대에 대한 자신감도 키웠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여정이 동료 간의 강력한 관계를 조성하고 협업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창출했다는 것입니다. 빈예서는 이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대중 앞에 굳건히 설 준비를 하고 있다. 앞으로도 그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가족과 음악이라는 두 기둥 사이에서 그는 사랑과 열정을 모두 유지하기 위해 힘겨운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서혜진 PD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상호 이해와 사랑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부재한 부모가 아이들에게 남긴 상처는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부모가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그 영향은 자녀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에게 퍼질 수 있습니다. 서혜진 PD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현대사회의 부모들에게 인식을 제고하고 자녀와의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을 당부하고 있다. 이 방송은 단순히 가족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예서와 어머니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